자, 안녕하세요, 정덱입니다. 오늘 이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가 업데이트가 되었죠. 딸기 초코 스틱맛 쿠키. 딸기 초코 스틱맛 쿠키의 능력. 화면 중앙에 드럼 노트가 나타나고 리듬에 맞춰 알맞은 드럼 버튼을 누르면 점수를 획득할 수 있다. 숫자가 쓰여진 드럼 노트의 경우 일정 시간 내에 적힌 횟수만큼 버튼을 입력해야 점수를 획득할 수 있다. 그 능력이 삼십사 점 삼 초마다 발동. 어, 잠깐만. 이러면은 얘가 능력 시간도 한 십육 초 되거든요? 그러면 약간 능력 한 사이클 돌리는데 한 오십 초 걸리는 것 같아요. 일단은 네온 사인 음표 젤리 점수가 십칠만 오천 점. 마탕이 되게 세 보이는데? 능력도 이거 드럼 하나당 육십오만 점이란 거 아니야? 근데 마탕이 드럼 하나당 음표 젤리 세 개 나오는데 십칠만 오천 곱하기 세 개인 거죠, 드럼 하나당. 능력이랑 거의 비슷한 느낌의 점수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뭔가? 축복은 노란곰, 분홍곰, 일반 젤리, 모든 젤리. 노란곰이나 일반 젤리 점수 증가가 좀 좋을 것 같네 일단은. 쿵짝 스틱의 능력. 일정 시간마다 일반 젤리에 정해진 순서대로 스틱 아이템을 생성한다. 초코 스틱 아이템은 높은 점수를 획득할 수 있고 딸기 스틱 아이템은 쿠키의 체력을 회복시켜준다. 물약을 한번 줬다가 점수를 한번 줬다가 물약을 줬다가 점수를 줬다가 이게 번갈아 가면서 생성이 되거든? 근데 오, 점수 줄 때도 좀 세네요. 천육백오십만 점. 약간 회복 패치고 점수가 엄청 센 것 같은데? 근데 약간 좀 거슬리는 게 일반 젤리에 생성하는 건 조금 아쉬운 것 같네요, 개인적으로. 아니, 일반 젤리에 생성하면 좀 밀릴 때가 많거든, 맵마다. 어? 자, 빨강, 초록, 빨강, 초록, 빨강, 초록. 요 연타 이렇게? 오. 이게 뭐 이게 숫자 있을 때는 뭐 슬라이드 버튼이든 저거든 연타를 하면 되겠네요. 근데 약간 문해런을 쓰기 좀 힘들긴 하다. 이동 못하는 디제이 같다. 그치? 약간 이제 이동 못하는 디제이, 공중에 떠다니는 푸딩맛 쿠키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능력 지속 시간이나 이런 거 보면은 어, 디제이 더 가깝겠지? 약간 능력이 좀 오래 가는 것 같아요, 생각보다. 자, 무검 위주로 먹어줘야겠지, 이거는. 야, 판정이 좀 안 좋다. 일단 슈퍼자료가 확실히 없어요. 자, 관계도도 한번 봐야겠죠? 딸기맛 쿠키. 진짜 딸기가 안 들어갔으면 어때? 오히려 향은 더 강하잖아. 어, 딸기맛 쿠키가 딸기 향만 나고 딸기가 안 들어갔죠, 원래. 나도 저렇게 멋진 무대를 하고 싶어. 목표가 있다는 건 좋은 거잖아 하면서 동경하고 있네. 오. 누군가를 응원한다는 건 정말 멋진 일이야 하면서 또 하고요. 쿠키가 달지 않으면 어때? 락의 정신을 가지가 쿠키야. 맞아, 얘도 약간 그 스킨이 있죠? 락 관련된 또, 그죠? 북치는 쿠키야 둘이면 두 배로 신나겠지 하면서 얘도 북이긴 하네. 맞네. 어떻게 보면 맞네요. 신발장에 편지를 넣어둔 게 너야 하면서 뭐야, 어, 솜사탕한테도 고백을 받았나봐 얘가. 아, 약간 이제 솜사탕이가 뭐 남녀노소 불문하고 고백을 박는 친구가 보네. 아, 여기저기 다 하는 거야 그냥. 어떻게든 된다고 생각하면 진짜 어떻게든 된다니까 하면서 호감이네요. 얘가 이제 막 스토리가 막 등산하면서 막 유성우 보고 막 그런 거였죠? 막 꿈 이루어진다면서. 경기에서 한번 써봅시다. 경기에서 이런 느낌으로 마도시 한번 달려보죠. 아, 엔진 필수예요? 아, 일단 한번 달려보고 어떤 느낌인지.
소리가 좀 작지 않아요? 그쵸? 드럼 치는 소리? 마지막에 이제 연타할 때 이제 심벌지라고 해야 되나? 그거 칠 때만 소리가 좀 나는 것 같고, 뭐 소리가 좀 작긴 하네. 어, 근데 이거 나침반 필요할 것 같아. 아닌가? 능력 발동하는 동안 좀 많이 놓쳤네 생각보다. 대문양 하나 더 먹어야지 막변인가 보네. 이게 엔진 거리가 딱 되겠지? 엔진 끼면 딱 거리는 될 것 같긴 하네 일단은. 근데 엔진 끼는 것 자체가 좀 손해긴 한데 껴야겠지 그래도? 이러니까 딱 먹긴 한다. 딱 대문양을 먹을 정도긴 하네 또. 어, 너무 놓치긴 한다. 아니 뭐가 막 보면 뺄 게 없긴 한데 진짜 이러면은. 막변은 이러고 깔끔? 야, 능력 하나 놓치겠는데 한 뭐 육억 중반 정도 될라나? 안 놓쳤으면? 와, 이거 안 되네. 어, 너무 아쉬운데? 이거 펫이 다른 맵에서 잘하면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마도시가 중간중간 막 일반짜리 없는 데 너무 많다. 펫이 너무 밀리는데? 오, 물약을 이렇게 먹네 여기서. 이러고 이제 걸어가면서 막변이 되네요 이러면은. 오. 어, 이게 팔 점 사까지도 나온다고 하거든요. 팔 점 사까지? 팔 점 사면 어디죠? 예. 어, 여기는 그냥 포두부 쓰는 게 좋을 것 같아. 포두부. 어, 다음에 한번 가보죠 일단은. 아, 이게 벌이 어느 정도죠? 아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일단 대문양 먹긴 하네요. <laughs> 너무 어거지다. 일단 한 오 점 구 정도 나왔고 일단. 물약인가? 어, 물약이긴 하네요. 이런 막변이 되나? 되겠지? 막변은 되는데 <laughs> 팔 점 일일. 어, 어거지로 쓴다면 이게 가장 베스트 스코어가 아닐까 이 친구한테. 여기는 이제 거의 구억을 앞두고 있긴 하네. 예, 못 씁니다. <laughs> 이제 뾰족나무 숲 캠핑장 가볼까? 여기는 이제 제가 따로 비교하기 좀 힘들다는 점 알겠죠? 여기는 삼 점보로 막변이 돼? 그래? 삼 점보로 막변이 되면은 점수가 되게 좋을 것 같긴 해 시쿠키가. 여태 막 엔진 쓰고 엔스 쓰고 막 이래서 그렇지. 어, 그러네. 여기 맵이 이게 대문양 위치가 가까워서 여긴 대문양 먹히네요. 여기는 약간 성능이 좋아 보여 일단은. 근데 무난한, 근데 육억 점이 안 나오네? 맵 자체의 점수가 좀 약해 보이긴 한데 어, 육억 점도 안 나오네 선달이. 근데 막변 깔끔하네요 파인드래곤. 어, 근데 셀콘이 좀 힘들다. 일단은 팔사구 나왔고요. 팔사구. 자, 어? 얘가 낙사해도 변신을 하잖아. 이렇게 발악 점프를 한단 말이죠. 데모니아가 이렇게 먹네. 어, 잠깐만. 이 데모니아 먹으면 안 되지 않나? 이거 내가 봤을 때 광, 낙사도 안 하고 광재도 다 피해도 먹을 것 같은데? 약간 이 맵은 좀 단거리인 것 같아. 약간 재단 느낌 나는 옛날에. 이러면은 딸기 초코 스틱맛 쿠키가 좀 웃어주겠죠. 이 맵에서, 신맵에서는 박제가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? 사실 우리 딸기 초코 스틱맛 쿠키는 선달이 아니었습니다. 이어다리로 한번 해보죠. 딱 다이노사워 느낌으로 좀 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아마 붉은 알에다 엔진 쓴 게 얘가 데미지가 다 먹고 막 하겠죠? 자, 이러면 칠억 점? 아, 이거 점프해야 되네. 아이씨, 게이지 보다가. 일단 가볼게요. 죄송합니다. 슈퍼 에픽 등급 스킨을 준단 말이야. 어? 어, 나 맛배는 깔끔. 팔 점 팔육? 근데 이거 훨씬 잘 나올 것 같은데. 아니 근데 이게 컨트롤 여부에 따라서 팔 점 구는 넘을 것 같거든요? 근데 내가 봤을 때 구억 점 가까이 나올지는 모르겠네? 어, 점수 좋긴 한데 놓치는 금액대가 너무 노-, 많아. 차라리 여기가 나을 것 같은데? 아니, 저기 마, 마도시가 약간 신쿠키랑 상성이 안 좋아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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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삼백오십 더 합시다. 아, 칠백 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빰빰빰빰빰 빠바밤 빰빰 빠밤 빰 빠바밤. 칠백 더해도 팔구육, 팔구칠 이 정도는 나올 것 같거든? 어? 아, 잠깐만, 이거 한 번만 다시 달려보자. 할만한데? 어, 이거 좀 안전하게 점프할게요. 아, 또 박을 뻔했어. 저거, 저거 좀 타임을 모르겠다. 야, 이렇게 달려도 이, 이 정도인데 이거 무조건 박 일 등 일 등. 야채젤리랑 다 놓쳤는데 이래도 일 등이잖아. 박제점은 내가 봤을 때 한 팔구칠? 이 정도 나올 것 같은데 팔구칠? 근데 여러분 소름 돋는 사실, 용가가 만약 이 캠핑장을 달린다면은 엔진도 빼도 되지 않을까? 엔진 빼고 점수봉을 두 개 해도 되지 않을까? 어, 구억은 안 나겠다. 어, 이거보다 뭐 더 나오긴 하겠죠. 한 팔 점 팔 이상 나올 것 같은데? 일단은 우리 딸기 초코 스틱맛 쿠키가 아쉽게도 여기 마도시, 쑥쑥 튼튼 채소마을 둘 다 박제는 힘들고 어, 점수도 솔직히 다른 에픽 쿠키들에 비해 많이 밀린다. 하지만 표정나무숲 캠핑장에서는 박제는 될 것 같은 생각이 있고, 그래서 이제 티어가 좀 높다고 볼 수는 없어요. 약간 특정 맵에서만 좀 좋은 것 같아서. 근데 이제 딸기 초코 스틱맛 쿠키를 용과 드래곤의 이어들을 쓴다면은 마도시에서는 약간 날개 달린 젤리가 많아서 별로긴 한데, 쑥쑥 튼튼 채소마을 일 장. 이제 뾰족나무숲 캠핑장은 아마 제 이제 추정으로는 한 삼 등 안에 들지 않을까. 자, 아무튼 여기까지 딸기 초코 스틱맛 쿠키 리뷰였고요. 나중에 이제 추가 사항이 생기면은 제 리뷰를 하도록 할게요.